나폴리는 이탈리아 토리노 올림픽 경기장에서 열린 세리에 A 이십칠 라운드 토리노와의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사 대승을 거뒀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시즌 남은 세리에 A 십 경기 중 사 승 일 무만 해도 승점 팔십사 점이 되면서 우승을 확정짓는 상황. 남은 경기에서도 순조롭게 승점을 쌓는다면 삼십삼 년 만에 우승컵을 들게 됩니다. 나폴리 독주의 중심에 서있는 수비수 김민재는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려 세리에 A 스물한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기록한 뒤 후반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이날 본업인 수비는 물론 전반 삼십사 분에는 하프라인 부근에서 페널티 지역 왼쪽을 향해 약 이십 미터 폭풍 드리블을 펼치는 등 공격 본능까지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나폴리는 전반 구 분 지엘린스키가 올린 코너킥을 세리에 A 득점 일 위인 빅터 오시멘이 페널티 지역에서 훌쩍 뛰어올라 헤더로 선제골을 넣으며 상대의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공격을 몰아치던 나폴리는 전반 삼십오 분 크바라츠헬리아가 페널티 지역에서 얻어낸 페널티킥을 직접 오른발 킥으로 가볍게 차 넣으며 추가골을 기록, 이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후반전을 기약했습니다. 후반 육 분 올리베라의 왼쪽 측면 긴 크로스를 반대편에서 받은 오시멘은 헤더로 이날 경기 세 번째 골이자 본인의 시즌 이십일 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날 김민재는 토리노 핵심 공격수인 안토니오 사나브리아를 꽁꽁 묶으며 통제했고 양팀 통틀어 최다인 가로채기 사 회를 기록, 공동 일 위인 걷어내기 삼 회와 함께 경합 승률 백 퍼센트 태클 이 회 등을 기록하며 훌륭한 수치를 남겼습니다. 한 매체는 경기가 종료된 이후 김민재에 대해 패스도 훌륭했고 전진성도 뛰어났다. 나폴리 공격에 물꼬를 트는 빌드업 플레이도 돋보였다. 라고 전했고 또 다른 매체는 잘하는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라고 호평을 남겼습니다. 이탈리아 현지 매체 투토 나폴리는 김민재는 수비 지역을 장악했다. 위험 지역을 풀어낸 다음 기술적인 모습으로 돌파를 했고 강력한 모습까지 보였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투토 나폴리는 이어 경고를 받긴 했으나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를 계속 썼다. 아미르 라흐마니가 교체로 나간 뒤에도 수비를 잘 지켰다. 라고 부연하면서 평점 칠 점을 매겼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를 향해 내 삶과 경력에서 김민재와 같은 선수는 본 적이 없다. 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민재 영입 이후 매번 김민재는 미쳤다. 라고 언급해 비슷하면서도 다른 칭찬으로 그를 추켜세우고 있는 스팔레티 감독은 특히 김민재는 공격적인 스타일인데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자질이라며 김민재는 내가 다른 선수들에게서 본 적이 없는 것들을 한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 정도 기술과 퀄리티를 가진 선수를 찾는 건 어렵다. 정말 놀랍고 항상 공격적이며 매 경기 선발로 뛰어야 하는 이유를 보여준다. 라며 엄지손가락을 세웠습니다. 상대팀 토리노의 사령탑 이반 유리치 감독도 이날 김민재의 놀라운 실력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뒤 기자회견에서 무득점 완패한 것에 대해 팀 주전 공격수 안토니오 사나브리아의 문제가 아니냐 라는 질문이 나오자 유리치 감독은 사나브리아는 못하지 않았다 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나브리아와 김민재의 대결에 사나브리아는 세계 최고 수비수인 김민재를 상대했고 그가 공을 거의 만지지 못한 것은 정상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유리치 감독은 그를 막아선 선수가 다름 아닌 김민재였다. 김민재는 세계 최고 수비수 중 하나다. 그런 선수를 상대하면 어느 공격수라도 고전할 수밖에 없다. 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